누나 안아줘. 아니, 그냥 안아줘. <laughs> 들려? 누나 심장 소리 진짜 빠르게 뛴다. 왜? 내가 안으니까 설레? 아니라기에는 너무 빨리 뛰는데? <laughs> 알았어, 이상한 말 안 할게. 좀만 더 안아줘. 계속 이대로 있고 싶다. 누나 왜 이렇게 키가 작아? 내가 큰 건가? 아, 왜 키 작은 걸 작다 그러는데? <laughs> 아, 맞다. 키 얘기 싫어했었지. 아, 그게 콤플렉스인 거야? 아, 그렇구나. 누나가 나보다 훨씬 나이 많은데 키 때문에 되게 귀여워 보여. <laughs> 귀엽다는 것도 싫어? 왜? 내가 누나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연하남이 나한테 귀엽다고 하면 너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아닌가? <laughs> 왜? 아, 괜찮아. 아무 일 없어. 나 원래 막 스킨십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누나가 안 해줬잖아. 그래서 나도 해달란 말 안 했지. 응, 나 되게 서운했어. 오늘부터 계속 끌어안고 있으려고. 한순간도 안 떨어질 거야. 더우면은 손잡으면 되지. 아니, 에어컨 틀면 되잖아. 에어컨 뒀다 어디다. 그리고 누나 너무 너무 티야. 너무 이성적이야. 좀 감성적이게 좀 돼봐. 너는 36.5도지만 나한텐 시원해. 약간 이런 식으로. 되게 낭만 있잖아. 사랑하는 남녀 둘이가 끌어안고 있으니까. 그치? 아니야? 별로야? 더워?
아, 너 너무 감성적이지가 않다. <laughs> 아니, 그거 맞지? 여름에 이렇게 들러붙으면 덥지? 알았어. 손만 잡자, 그러면. 손 줘봐. 우리 커플링 할까? 아니, 계속 이렇게 손잡고 있을 건데 손에 같은 반지 있으면 되게 기분 좋잖아. 손 볼 때마다 누나 생각나고 누나도 커플링 볼 때마다 나 생각나고. 아, 생각 안 나? <laughs> 아, 커플링은 그냥 반지? 와, 너무 딱딱해. 되게 안 맞는데 <laughs> 어떻게 우리 사귀는 거지? 신기하다. 누나, 내가 고백했을 때 어땠어? <laughs> 왜 부끄러워해? 아니, 그냥 어땠냐? 느낌을 물어보는 거야. 뭐 되게 놀랬다면 놀랬다, 좋았다면 좋았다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놀랬어? 어, 나 티 엄청 냈는데 막 누나 가는 데마다 따라다니고 누나 뭐 먹고 싶다 그러면 내가 바로 사줬잖아. 근데 누나는 그런 게 없었어. 나 그래서 차일 각오하고 고백한 거였어. 완전 내 짝사랑이었지. 난 그렇게 생각했는데 누나도 뭔가 감정 표현을 안 하는 건가? 아니면 부끄러워서 못 하는 건가? 진짜 헷갈렸는데. 아, 못 하는 거였어? 아, 안 하는 거야? 아, 말이라도 좀, 난 널 되게 사랑하는데 부끄러워서 못했어. 이렇게 하면 얼마나 기분 좋아. 응? 아, 아무 말도 안 했는데? 응. 저 손 되게 좋다. 되게 작다. 키가 작아서 그런가? <laughs> 알았어, 안 놀릴게. 아, 내가 큰 거야. 누나가 작은 게 아니고 내가 큰 거야. 됐지? 음. <laughs> 나 사랑해. 왜? 사랑하니까 사랑한다 그러지. 뽀뽀도 할까? <laughs> 아, 왜 밀어내? 부끄러워. 알았어. <laughs> 안 할게, 안 할게. <laughs> 다시 안아줘. 이렇게 안아달라면 또 안아주는데. <laughs> 진짜 사랑해.